안녕하세요, 옴니뷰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화성에 있는 대형 화물차 중고차 매매단지에 와 있습니다. 오늘 작업할 차량은 벤츠 아록스 이팔사팔 모델이고요. 오늘 설치할 모델은 옴니뷰 엔에스 포랑 그리고 상시 후방 카메라, 그리고 적재함 카메라, 이렇게 세 가지 제품을 설치를 할 겁니다. 기존에 사 채널 블랙박스도 설치해 있으신데 또 불안하시고 하시다고 하셔서 어쨌든 미비된 카메라들 추가하시고 around view 설치를 요청을 해주셨습니다. 알루미늄 배선 몰딩이랑 톨게이트 사용해서 이렇게 설치를 하고 있고요. 차량은 상승탑 차량이기 때문에 순정 배선 나가는 트레이에다가 후방 카메라 배선하고 그거를 다 살려서 그쪽으로 설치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 상승탑 같은 경우에는 상승을 들고, 들고 내렸을 때 간섭이 생기기 때문에 무조건 이렇게 설치를 해 주셔야 됩니다. 자, 모든 작업이 다 완료가 됐습니다. 지금 패턴 찍고 고정 작업 진행 중이고요. 오늘 설치한 카메라 설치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 본넷 후드 쪽에 센터 부분에 벤츠마크 아래 이렇게 전방 카메라 설치를 했습니다. 사이드 카메라는 차량 총 길이의 중간 부분에 이렇게 설치가 됐어요. 카메라랑 칠 인치 모니터로 비추는 상시 후방 카메라는 탑 중앙에 가장 상단에, 후방 상단에 이렇게 설치를 했어요. 위에 있는 거는 이제 적외선 상시 후방 카메라고요. 아래에 있는 거는 around view 후방 카메라입니다. 오른쪽 사이드 카메라도 왼쪽 편하고 동일하게 이렇게 동일한 위치 선상에 깔끔하게 작업해 드렸습니다. 자, 공차 보정까지 다 완료가 됐습니다. 이제 날이 어두워지고 있어요. 이제 더 어두워지기 전에 그 공차 보정 끝내서 정말 다행이네요. 자, 지금 이 차량은 기존에 사 채널 디브이알도 설치가 돼 있어요. 그리고 그 코너 카메라도 하나 설치가 돼 있습니다. 저희가 설치한 거는 around view, 그리고 상시 후방 카메라, 그리고 적재함, 적외선 카메라, 이렇게 세 가지 제품을 설치를 했고요. 작동 시나리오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좌측 깜빡이, 좌측 깜빡이를 켜시게 되면 이렇게 좌측 bird view가 나오고요. 그 view mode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이렇게 살짝 끌어당겨서 한번 보여주고 또 한번 눌러주시면 평면 view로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 깜빡이 동일하게 우측 bird view가 보여지고요. 한 번 더 눌러주시면 bird view 끌어당겨서 한번 보여주고 한 번 더 눌러주시면 평면 view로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비상 깜빡이를 넣게 되면 rear bird view가 이렇게 나오고요. 한 번 더 모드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확대해서 rear bird view가 이렇게 나옵니다. 또 한 번 눌러주시면 이렇게 평면 view 플러스 top view 이렇게 나오고요. 마지막으로 후진을 넣게 되면 왼쪽에 있던 top view가 오른쪽으로 이동을 합니다. 이동을 하면서 후방 평면 view하고 위치가 바뀌게 되고요. view mode 버튼 한번 누르게 되면 이렇게 rear bird view 이렇게 나오고, 한 번 더 눌러주시면 후방 평면view full화면으로 이렇게 보실 수 있게 이렇게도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운행하시면서 깜빡이나 이런 거 사용을 하실 때 좀 더 차량 주변이나 이런 걸 자세하게 확인할 수 있게끔 around view를 설치를 해 드렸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녹화되어 있는 영상 한번 보시려면 메뉴 버튼, 리모컨으로 메뉴 버튼 눌러서 플레이리스트 들어가신 다음에 원하시는 시간 날짜 선택하셔갖고 OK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사분할로 녹화되어 있는 영상들이 이렇게 재생이 되고요. OK 버튼을 한 번 더 누르시면 풀화면으로 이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이거는 프론트 화면이고요. 우측 커서 버튼을, 리모컨 커서 버튼을 누르시면 이건 후방, 좌측, 우측 이렇게 보실 수 있게끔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다시 OK 버튼 누르시면 사분할로 이렇게 변경이 되고요. 메뉴 버튼 세 번 눌러서 이제 원래 around view 화면으로 이렇게 다시 돌아갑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 옴니뷰 많이 요즘 많이들 사랑해 주셔서 저희가 많이 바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저희 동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눌러 주시길 바랍니다. 항상 안전운전 하십시오. 감사합니다.